불이야! 불이야! 선생님, 지금 그 선수 쪽에 적재되어 있는 전기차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일단 소화기로 1차 진압 시작하겠습니다.
네, 소화기로 초동 소화하세요.
예, 사장님 지금 소화기로 1차 진압하고 있는데 화재가 계속 커지고 있어서 일단 질식 소화포로 덮은 다음에 소화호스로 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식 소화포 덮도록 하기 바랍니다.
쭉 펴. 다 잡고, 다 잡고. 오케이. 쭉 펴.
아, 내가.
거기 놓아야지.
먼저 소화호스. 선생님, 이쪽으로 호스.
선장님, 저 소화펌프 작동해 주십시오. 지금 질식 소화포 덮었고, 이제 소화펌프로 작동해서 소화호스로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돌려.
네, 소화펌프.
오른쪽으로 조금만 돌려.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잘 나간다.
예, 사장님, 지금 소화호스로 계속 진화를 시도하고 있는데 화재가 옆으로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퇴선 검토 바랍니다.
좌우 양지했습니다. 퇴선 준비하세요. 예, 갑판장, 항해사는 객실에 가서 여객들 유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사장님, 일단 소화펌프는 하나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장님, 우선 연료는 배급 차단하고 기관실, 환풍기 차단하고 기관실은 폐쇄 완료됐습니다.
기관실 폐쇄 양지했습니다.
구명사다리 투하 준비됐습니다.
네, 구명보트 투하.
구명보트 투하 완료!
투하하세요.
구명사다리 투하 완료!
잔여 인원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명동의 착연 후 잔여 인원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아이와 노약자 먼저 나오세요. 임산부 노약자 먼저 나오십니다.
내려가세요.
네, 선생님 지금 집합 장소에 집합 완료됐습니다.
집합 장소 완료하면 구명정의에 전부 탑승하기 바랍니다.
예, 지금 승객 모두 구명 보트에 승선 완료됐습니다.
청원, 퇴선!
청원 퇴선!
정태선! 정태선!